어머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자, 오늘은 어, 영상으로 만나는 디지털 회고록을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하신 분은 제 어머니십니다. 제 어머니는 어, 아버지와 그 사이에 오남매를 두셨고요. 저는 그 중에 맏이 송태규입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어, 그동안 어, 살아오신 발자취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머니, 그 지금 입춘이 이제 엊그제 지났어요. 근데 날씨가 굉장히 지금 쌀쌀하거든요. 어디 뭐 편찮으신데 그런 데는 없으세요?
물론 나이 먹으니까 안 아픈 데 없지만 그냥 그럭저럭 운동 다니고 요새는 이제 경로당 문을 잠궈서 코로나 때문에 그러게 티비나 집에서 보고 그러고 생활을 하지 뭐.
예. 어. 그 어머니 이제 집에 가보면 그 화초들이 아주 잘 자라고 그런데 화초를 어떻게 그 기르는 어떤 뭐 비결이라도 있어요?
뭔 비결이 있어. 그냥 텃밭 가꾸듯이 꽃밭 꽃 화분도 그렇게 가꾸면 돼. 물 줄 때 되면 물 주고 잘라낼 거 잘라내고 그렇게 가꾸면 그렇게 되는 거요.
이게 자식들 뭐 그 기르듯이 그렇게 화초도 기르시는 거예요?
어, 그러지.
<laughs>
아침 자고 나면 잘 잤냐 그러고 이제 서로 인, 내가 이제 눈 맞추고 인사하고
음. 맞아. 그러면 이제 그 꽃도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거요. 응, 응,
예. 그 어머니 이제 우리들이 이제 음식을 먹으면서 굉장히 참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머니가 가장 잘 만드는 음식이 뭐가 있어요?
응. 뭐, 뭐 내가 요리를 했어 못했어. 그냥 촌에서 텃밭에서 채식 뜯어다가 그냥 바물바물 간만 맞으면 맛있어. 간 맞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냥 식구들 그냥 같이 먹고. 시골서는 이제 저 콩나물 같은 걸 자주 질어. 길러서 이제 그거 뽑아서 이제 국도 끓이고 너물도 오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그렇게 해서 그냥 식구들 같이 먹이고 그냥 그랬지.
음. 어쨌든 뭐 다 잘 먹었고 그러면 또 그중에 또 어머니가 만드는 거 말고 남들이 만들어준 거라도 좋아하시는 음식은 뭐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식당 음식 그냥, 그냥 먹지 뭐 맛있다고는 못 보고, 그래도 이렇게 저기면은 남의 음식이 맛있어.
음.
내가 한 놈보단 남의 음식이 맛있게 나는 더 좋아요.
이제 근데 그
내가 한 놈은 딴 사람이 또 맛있다고 하고 그래요.
주부, 주부들이 근데요, 가장 맛있는 게 이제 사, 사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고.
나는 그렇게 맛있는지 몰라, 사 먹는 음식은. 그래도 먹기야 먹지만 맛있다고는 못 봐.
예. 거기에도 이제 어머니에 관한 또 아버지에 관한 그 글들이 있고요.
응.
어, 작년 유월 달에 이제 말랑한 벽이라고 이 시집을 냈어요.
응. 응.
여기에 어머니가, 어머니하고 제가 이제 음식을 아버지 병문안 갔다 오면서 뭐 대접할 때 어머니 뭐 드실래요?
응.
그러면 어머니는 항상 아무거나, 난 아무거나 좋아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말랑한, 어, 벽에 있는 십팔 쪽에 아무거나라는 그런 시가 있어요. 그 시 한 편, 어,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아무거나. 송태규. 오늘도 어머니는 난 아무거나 좋아 라고 합니다. 아무거나는 아무 데도 없습니다. 아무거나는 아무 데나 있습니다. 어머니의 아무거나는 자식 주머니 아끼라는 마음입니다. 얼큰이 국밥을 시켰습니다. 어머니는 공깃밥 절반을 뚝 떼어 내 투가리에 넣습니다. 자식 걱정도 절반이 따라온 겁니다.
겨우 국물 몇 수저 뜨시고는 내 것은 싸갈란다 하십니다. 자식 얼굴 깎이는 줄도 모르고 오늘따라 국밥 투가리로 땀은 왜 그리 쏟아지는지 어머니는 연신 내 땀을 닦아주기 바쁩니다. 예순 다 된 나는 어머니에게 걱정 한 그릇도 떠넘긴 겁니다. 내가 나를 꾸짖는 소리로 주인을 불러 남은 국밥 싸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어머니는 아무거나를 드신 겁니다.
예. 어머니는 이 아무거나 잘 드신다고 아무거나 그냥 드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아버지하고 그 자식들이 그 좋아하는 음식이 또 있나요?
그랬지. 우리 식구들은 전부 물고기, 매운탕.
아,
그 다음에 어렸을 때는 보신탕을 제일 잘 먹었어.
음.
그리고 이제 소고기보단 또 제육을 좋다고 하더라고, 돼지고기를. 이제 그걸로 찌개도 끓여 먹고 그걸 더 맛있죠. 소고기보단 더 잘 먹었어. 그런 거 그렇게 해서 식구들이 그런 걸 다 좀 좋아했지.
어머니 보신탕 솜씨는 아무튼 일품이었지. 그래서 자식 친구들이 <laughs> 많이도 와서 음,
<laughs> 그때 그때 우리 저 큰손자 호선이도 할머니 저기 어, 아침마다 나가 안 그랬어?
어, 아침마다 나와서
보신탕 할머니 거 제일 맛있다고 먹어보니 해서 그렇지 뭐 내 솜씨로.
어, 맞아요. 예, 그쵸. 어. 이제 먹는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머니 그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laughs> 이렇게 노래는 뭐 이제 이 나이에 내가 다 잊어먹고 뭔 노래가 있어.
그래도 하나, 어,
제목도 없, 제목도 뭐 가사도 다 잊어먹고 이제 없어.
그 중에 하나를 또 그래도 한번 굳이 뽑는다면.
음, 음. 그러니까 뭐지? 강촌에 살고 싶네던가? 그것이면 어.
강촌에 살고 싶네. 예.
그것인가? 그것만 느닷없이 생각나네? 제목이.
그 한번 잠깐 짤막하게 한번 불러주셔봐요.
그냥 넘어가 이제. 그거는 뭐,
<laughs>
뭔 노래를 여기서요.
아이 그래도 이게 처음에 어떻게 하지 그게? 아, 날이 새면 그건가?
<laughs> 뭐지? 날이 새면 물새들이 시름없이 나리고 꽃 피고 새가 울며 논밭에 묻혀서. 그것까지 그냥
아이고 잘하시네. 가수 깜치네.
목소리가 들어가갖고 묻어갔네.
<laughs> 잘하셨어요. 음. 저 어머니 고향이 저 군산 쪽이잖아요.
이제 합평, 어, 이제 군산하고 이제 합평해갖고 이제 군산시로 됐지만 그때는 옥구군, 옥구군이요.
우리 외갓집이. 예. 예, 예. 음.
옥구군이어가지고 우리는 이제 개정면, 음, 개정면 발산 풍사리라는 데서 낳고 자라고 했어.
발산? 네. 그랬어요?
음.
어. 그러면 그때 어머니 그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됐어요?
부모님하고 우리 오남매하고 그랬지. 그런데 이제 내가 제일로 막내라 다 이제 돌아가시고 뭐 이제 나 하나 살았지.
예. 그, 그 부모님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는 이제 어떤 분이셨는지 저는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예.
그렇더지. 음, 우리 친정어르신네는 그전이 내가 볼 때, 어렸을 때 볼 때는 우리 친정아버지는 선비로 생각하고 있어, 내가.
음.
일은 별랑 안, 안 하셨고, 그러고 사셨고, 어머니는 그전에는 너무 얌전했어. 바느질 잘하시고 음식 잘해 잡수고 하는 이제 소문이 났어, 얌전하다고. 어디 가서 뭐 마실도 안 다니고 그냥 집에서 그냥 그런 것만 하고 계셨고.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할 적에는 좀 어둡다고 생각해요.
음, 이제 요즘 사는, 아,
어두워서 그렇게 했나, 어두워서 그렇게 너무나 그냥 집에서 그렇게 한 것, 했는갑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
예, 그래요. 어. 그 어머니 어릴 때 좀 기억나는 일이 있으면 좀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음, 그때는 유교가 있어가지고 우리 그냥 동네가 다 뒤집어졌었어. 군산 쪽이라. 그래서 그냥 집집마다 우아래채 사랑채 있는 집은 다 그 군인들이 와서, 인민군들이 와서 판쳤은 게.
음.
우리 집도 아래채가 있으니까 아래채에서는 우리 오, 오빠하고 올케 언니하고 살았는데 조카들하고 그 난 이제 다 우구로 올려 보내더라고. 그 사람들이 와서 자야니까 우구로 올라가라고. 이제 그 이장이라는 이제 그 그거에서 이제 그 저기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저기 하고 집집마다 다 올려 보내고는 이제 그 사람들 다 자. 밤에 막 밤에는 안 자고 나가. 그리고 이제 지금은 군화지만 그때는 다비짝이라거나 뭐 그런 신발을 신고는 그냥 그냥 자. 그냥 신은 채로 그냥 방에 가서 늘 피하냐 그냥 목침 비고 그냥 문턱 비고 그러고 자고는 이제 밤에는 나가. 밤에는 나가서 이제 어디 가서 갖고 오는 거 막 닭도 갖고 오고 뭐 토끼도 갖고 오고 막 그런 거 갖고 와고 잡아달라고 하면 이제 이제 어른들은 이제 밤에 이제 그런 데 돼서 다 잡아서 줘야지.
이게 이제 어머니는 어릴 때 그 기억이 그냥 어, 인공 인공 때 기억이 많이 나네요.
응, 그런 것만 이제 기억이다 생각나. 그래갖고 어 그래가지고
예. 음,
뭐 동네에서 그냥 뭐 꼼짝 못하고 이게 나라 없는 서름을 지금 지금 사람들은 몰라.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고통받고 살았어.
음, 음.
그 애정 때는 어지럽겠어.
그래요. 예.
나는 애기 때인 게 모르지만.
그러면 이제 그럼 이제 그 쭉 성장하시면서 그 어머니 어떤 꿈이 있었으면 혹시 어떤 꿈이 있었는지.
응. 응. 꿈은 저 그냥 친구들하고 이제 여럿이 어울려 놀고 참 그때는 또 서리라고 많이 있어. 뭐 남았고 막 서리 훔치러 댕기고 하는데 남자들은 막 어디 가서 이제 막 닭도 가서 막 훔쳐다가 누구네 집 가서 이제 저견 집 가서 막 끓여 먹고 그런데야.
설이. 예.
근데 우리는 감 있으면 감 따다 먹고 고구마 있으면 고구마 캐다 먹고 야 그러고 친구끼리 그렇게 놀고 그런 것이고. 그러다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이제 나는 이제 스무 살에 결혼을 했잖여. 그래서 이제 시집 와서 이렇게 이제 그냥 살았지.
그러면 어머니가 이제 스무 살에 이제 결혼하셨는데 그 아버지를 어떻게 만나셨어요?
응.
처음에?
중매였지.
중매로.
응.
어.
여기 저기 여기가 요거 시댁 여기가 너 여기가 어 뭐요 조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제 그 우리 알아갖고 그 사는 사람이 있어.
예.
친척이 또 그게 그 양반네 친척이 게 그렇게 해갖고 어떻게 해가지고 결혼을 했지.
네, 네.
근데 나는 선도 안 봤어.
그러셨어요?
맞선도 안 봤어.
어, 어.
어, 부모 같은 오빠가 계신 게 그 양반이 이제 아버지를 만, 너 아버지를 만나가지고 이게 발등은 불은 끄겠더랴.
그러면,
그런다고 그냥 끄다가 그냥 정해놨어.
그러면 이제 결혼하고 보니까 아버지는 좀 어떤 분이셨어요?
응. 아버지사 동네에서 똑똑하다고 소문난 양반이지. 어, 면내에서도 똑똑하다고 소문난 양반이요. 왜 그러냐면 이제 학교는 중학교만 나오셨지만 서당글을 많이 배우셨어.
음,
그래가지고 누구네 산일 한다면 다 그거 다 글씨 써줘야 하고, 뭐 제사 지낸데 뭐 축 읽는 것도 다 너무 그냥 우리 집으로 와 좀 써달라고 그러면 이제 아버지가 다 써주시고, 또 이장을 한 이십 년을 하셨을 거예요. 보셨을 거예요. 그러다 또 그때 새마을 사업할 때 또 새마을 지도, 지도자를 또, 어, 오래 하셨어.
지도자. 음.
몇 년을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그 면사무소도 이제 우리 집 와서 식사하시고, 내가 그냥 맨날 그냥 맨날 밥 해댔어. 그런 그 양반 손님 치료 많이 치렀어. 그러다 저다 한 게 이제 아버지가 똑똑하시고 그런 게 이제 유머도 좋으시지 아버지가. 지금 보다시피 유머랑 좋잖아. 이제 조합장을 하라고 조합장을 한번 나서봐라 했어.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가 조합장을 하셨지. 나섰지. 그랬더니 되었어. 이제 인정을 받았으니까. 그러더니 일선하고 이선도 되었고 삼선, 사선까지 하면 그냥 되었어. 그냥 뭐 주례라는 주례는 다 맡아 쓰셨지. 남 초상집 가면 다 그 저기서 신체 다 만쳐서 다, 다 그때는 뭐라고 그거 뭐라고 염한다고든가 무엇이라고 하더만 그런 거 해갖고 다 저기서 다.
염한다고 그래, 염.
그러니까 그냥 동네에서는 우리 집이 손님이 안 떨어졌어. 뭐 상해로 왔어서 어디서 동네 사람이 싸워도 우리 집 와서 해결, 해결해 달라면 해결해 줬고, 그냥 어디고 다 아버지 이게 집안일은 통 안 하셨어.
음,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아버지가 이제 병원에 계신데 그때 어머니하고 우리가 이제 항상 그 매일 거 문병을 갖고 그때 추석 때 아버지가 한번 집에 오셨거든.
음.
병원에 계시면서.
설에도 오셨고 두 번 오셨지.
예. 이제 코로나 생기기 전에 그래 이제 집에서 이제 지내다가 그 다시 병원으로 가실 때 그때 참 아버지도 이제 안타깝고 그런 것을 보면서 어 제가 그 시를 쓴 게 있어요.
응. 모셔왔지 우리가. 응. 음. 음. 음.
그 제 책에 오십이 쪽에 아버지가 지금 이제 요양병원 비동 백칠 호에 계시는데 그 비동 백칠 호라는 그 제목으로 시를 썼어요.
음.
그거 한번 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동 백칠 호 송태규. 설날 아버지 외출은 노루꼬리보다 짧았다. 가족들 웃음소리에 손주들 재롱에 맺힌 눈물 무게 수백 근. 다시 병원으로 가야 하는 팔이 애써 외투를 외면했다. 휠체어를 따라 나선 집이 등 뒤에서 휘청할 때 아버지 손등에 파르르 현기증이 앉았다. 바짝 말라버린 대나무 속 같은 요양병원 비동 백칠 호. 기침 가래 끓는 기억은 실밥 뜯긴 호주머니로 새고 희미한 눈길만 새털처럼 흔들렸다. 아버지 시계의 초침은 아홉 시 마디를 쉬 넘지 못하고 자꾸만 흘러내렸다. 녹슨 초침 소리에 기억이 다른 아버지. 집 언저리 어느 허공을 맴돌았다.
예. 이제 아버지, 어머니 이 연세 되시는 분들이 살 때 굉장히 힘들었죠. 우리 이제 전체적인 사회가 그렇게 힘들었지만 그 중에서도 그래도 가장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 있다면 언제가 가장 그래도 행복했는지.
행복. 자식들 여울 적도 그때는 음식을 다 집에서 만들어 갖고 예식장 가서 저기 기본만 저 갈비국하고 밥만 나왔지 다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갖고 갈 때요. 그때만 해도 자식들 여울 때.
예.
그랬는데 그때도 그냥 행복이라고 생각도 못했어. 너무 힘이 들으니까. 근데 이제 가만히 이제 늦고 보니까 그때 자식 여울 때가 또 행복했고 또 아버지가 이제 그렇게 조합장, 조합장이라도 하시고 하니까 이제 뭐 여행 같은데 해외 같은데 가고 가족으로 가족 단위로도 갔지만 그렇게 하면 이제 해외도 나가고 그럴 때 이제 좀 행복했고 그랬지.
예. 그 방금 이제 여행을 이제 많이 좀 다니셨다고 했는데 또 그래도 그 기억에 남는 어떤 뭐 여행 간 곳이 있어요?
음. 음. 우리 식구들하고 제주도 가고 해외 저기 저 민규가 우리 셋째가 저길 지금 그 효도관광 그때 그 사돈들이랑 가고 그럴 때 재밌게 갔다 왔지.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이제 그 모임에서 갈 때도 참 재밌게 가, 갔다 온 게 그때가 좀 행복했어.
음. 음. 그럼 이제 또 지금 이제 이제 여든이 넘으셨잖아요.
음.
그 살아오시면서 가장 어떤 기억에 남는 일, 뭐 그런 것이 어떤 게 있어요?
지금 현재로?
예, 예.
지금 현재로는 남는 기억이 글쎄 아버지가 그거 가시고 난 뒤에 이제 내가 일이 좀 없잖아. 좀 줄었잖아.
예, 예, 예.
아버지 때문에 그냥 그 고생하다가 그때 조금 내가 조금 이제 조금 편해졌나? 그런 생각은 들었어.
음,
그러는데 이제 내가 이렇게 또 아프고 병이 드노마.
그래요.
음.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돌아갔으면 좋겠다.
음.
어? 옛날로? 그럼 언제로 돌아가는 게 가장 행복할 것 같아요?
젊었을 때 행복이 그 젊음이 좋았잖아. 젊음이지 뭐. 행복은 젊음이지.
언제? 젊을 때 뭐 어떤,
그냥 그 아가씨 때 그런 때가 기억이 남지.
음, 아, 그래요. 그 중에 뭐 하나 기억이 남는다면 뭐가 있어요?
기억이 남는다면은 친구들하고 많이 참 극장도 가고 그런 때가 기억에 남지.
음, 예. 그죠. 누구나 아마 그럴 때가 또 가장 젊었을 때가 또 청춘이니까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사남 일녀 그 또 이제 손자 손녀들이 있는데 그 자식들에게 예, 전해주고 싶은 그런 말씀 있으면.
그거야 참말로 전해주고 싶지. 꼭 동거간이 우애, 첫째도 우애, 둘째도 우애지. 우애하는 거에 더 바라는 거 없어. 부모들은 어느 부모고 다 그럴 거요. 이게 그냥 첫째 우애를 해요.
예.
우리는 누가 결혼을 않고 또 못 살고 이렇게 동거간들이 서로 저기 갖고 막 돈 빌려달라 뭐 달라 하는 사람 없잖아. 밥은 먹고 살잖아.
예.
부자는 아니지만 그냥 밥은 먹고 살으니까 그런 사람은 없고 하니까 그냥 그걸로 행복을 알고 우애들 하고 그러고 첫째는 참말 우애요. 우애해. 우리가 없더라도 우애하고 살아야 돼.
음,
그 손, 손자들 그냥 명일 때나 행사 때 재롱 떨고 그 외에 더 기쁨이 없어. 제일로 기쁜 게 그 손자들 재롱 떠는 거 그런 것이.
예.
그렇지.
음. 그래요. 지금까지 이제 우리 이제 어머니 그 살아온 어, 쭉 그 개인의 역사 그것을 이제 회고록 영상으로 이제 담아봤습니다.
음.
어머니 말씀 잘 들었고요. 어, 이제 오늘 어, 영상 디지털 회고록을 만들면서 사실 이제 어머니한테 처음 듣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그동안 귀담아 두지 못했던 부분을 잘 새기면서 어머니의 삶의 여정을 알게 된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한평생을 음, 아버지와 그 자식들에게 헌신하면서 살아오신 깊은 발자취를 소중하게 간직하겠습니다. 또 어머니 방금 말씀하신 그런 바람처럼 형제간에 더욱 우애하고 잘 아끼면서 살겠습니다. 어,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잘 해주신 우리 어머니에게 예, 박수를 전하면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